빠밤, 밤, 밤, 밤. 드디어 화면에 있어요. 아, 기나긴 시간이었다. 아, 뭐야! 아, <laughs> 잠깐만! 아, 개똑같은. 와, 됐다. 아, 기본적인 좀 설정을 봅시다. 부드러운 가장자리. 아, 아빠 컴퓨터를 고려해서 중으로 하고요. 나무는 필요 없어. 나무 필요 없고, 아, 높은 부지 세보면서 이딴 거 필요 없고요. 보이는 거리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아, 이 정도면 돼. 껐다 다시 해야 되네? 아, 종료했다가 다시 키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극혐. 뭘 따먹어요? 지금 미쳤어요? 와, 진짜. 사과하시죠? 아, 뭔 개소리야. 투표요? 투표 또 할 건데요? 투표 한 번 더 할 거예요. 또 계절 정할 거야. 계절 정하죠. 아닌가? 계절 자동으로 되나? 나, 나, 나 심즈 쓰리 솔직히 말해서 사계절 이야기 깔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아, 여보세요?
이- 예, 라마님.
네.
예, 들리세요?
네.
아, 저 잘못 강퇴하신 것 같아가지고요.
네?
아, 그게 우후어 모드라고, 그게 이십 대하고 십 대 간에,
아, 아, 상관없어요. 아, 그, 그거 저도 뭔 뜻인지 아는데, 뭔 뜻인지 아는데.
네네네.
아, 뭘 그런 걸 신경 쓰세요. 제가 맘대로 강퇴한 건데.
아, 죄송합니다.
예.
예, <laughs>
아, 깜짝 놀랐네요. <laughs> 잘못 말한 게 아니라 따먹는다는 말 자체가 잘못된 거지. 모두가 그러라고 있는 모드 아닙니까? 그 더, 그럼 지가 처하든가. 그래서 강퇴를 시킨 겁니다. 아, 타비제이 발언 조금 자제해주세요. 문라이트 폴즈, 스타라이트 쇼어, 선셋밸리, 아팔로사 평원, 브리지포트.